스펄전과 함께하는 365아침묵상, 찰스스펄전 지음, 안보헌 옮김, 출판사 생명의말씀사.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빌립보서 4장 12절 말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는 비천에 처할 줄은 알면서 풍부에 거하는 법은 배우지 못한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정상에 올라가면 머리가 빙빙 돌아 금세 아래로 떨어지고 맙니다. 이런 성도라면 역경에 처했을 때보다 오히려 형통할 때 자신이 믿는다고 고백하는 기독교 신앙을 훨씬 더 욕되게 만듭니다. 형통하게 되는 것이 오히려 위험한 셈입니다. 이들에게는 역경이라는 도가니보다 번영이라는 유리병이 더 호된 시험입니다. 하나님이 긍휼과 풍성하신 은혜를 받았는데도 어찌 영혼이 메말라 영적인 일을 등한시할 수 있을까요? 오늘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풍부에 처할 줄 아는 법을 배웠노라 말하고 있습니다. 많이 가졌을 때 그는 제 소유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알고 있었습니다. 족한 은혜와 풍부한 번영 속에서도 제대로 처신할 줄 알았던 것입니다. 세상적인 기쁨으로 가득한 잔이 넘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인간적인 기술 그 이상이 필요합니다. 바울은 바로 그 기술을 배웠다고 말합니다. 그는 내가 배부르든 배고프든 모든 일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배부름에 처하는 법을 아는 것은 거룩한 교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배부른 적이 있었지만 고기가 아직 입에 있을 때 하나님의 저주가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정욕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의 자비를 구했는지요. 그러나 배부르면 교만해져 하나님을 잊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마다 배부름에 처할 줄 아는 법을 가르쳐달라고 하나님께 구하십시오.